정래님, 아싸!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나 이름, 나, 나 이름 까먹었다, 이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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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필용, 필용. 아이, 제 이름을, 야, 너무하시, 전설의 정필용을.
야, 이씨. 야, 이씨. 야, 몇 년, 몇 년 만에 보는 거냐, 너? 어?
<laughs> 잘 지내시죠? 저 회령에서 코치하고 있어요.
어. 상, 상수내 구장에서?
회령, 예, 예, 예. 벌써 한 삼 개월쯤 됐죠. 어.
그래? 음, 저녁에만.
저녁에만, 저녁에만. 일 끝나고 저녁에만, 화요일, 목요일, 어, 목요일만.
오. 집은 아직도 공릉 그쪽이고?
아니야, 집은 이사 갔죠. 강동역으로.
강동으로?
예, 예.
오. 야, 진짜 오랜만에 본다. 어휴.
제 제자. <laughs> 지금 한 일곱 명 정도 하고 있는데, 거기서 오늘 세 명이 나왔어요.
어, 그래?
<laughs>
음. <laughs>
다들 그래 기본은 돼 있어가지고 가르치긴 편하고 또 잘 따라와 주니까 고맙죠.
어, 어.
예. 예. 아유, 코치님 왜 인제 코치님 같은 스타일을 인제 만났다고 아주 그냥 다들 그냥 <laughs> 이제 에프엠 같은 막, 그, 막 엘리트 선수 출신 이런 선수보단 이제 저처럼 이제 그냥 그 생활체육에서 이제 <clears throat> 음, 게임수나 이제 그런, 그런 거를 이제 원하니까 이제, 음.
<laughs> 어. 그래, 어, 생활체육은 생활체육 한 사람한테 배우는 게 최고야. 그럼, 음, 맞아. 음.
형, <laughs> 형도 국내에 있었잖아요. 저 형도. 몰라요?
어, 그래? 몰라.
잘 모르는 사람이? 어. 예. <laughs> 그, 아, 이름을 내가 성함을. 아, 맞아, 맞아, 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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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몸 어떠, 어떠세요? 네. 아, 나왔어요? 아, 그럼 레슨을 빨리 받으셔야겠네. <laughs> 그 채널서잖아요. 그죠? 어. 이제 좀 괜찮으세요? 이제 상황이? 좀 나아졌어요? 좀 나아졌어요?
자, 유남미 탁구 전효환.
딱 칠월, 뭐 언제야, 언제야. 다음 달부터 받으면 되겠네. 그죠? 일월 일일부터 우리 다 하니까. 아니, 저녁에 좀 빨리 오셔가지고 저희 일곱 시 반부터 하니까 그 저녁에가 힘들어요? 오기가?
아, 그래서 그렇구나. 여러 가지로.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안 돼? 한 번도? 한 번은 아예 이렇게 해갖고, 아, 제가 만약에 월요일이나 수요일에 금요일날 오신다 그러면, 그거는 서로 시간을 맞추면 돼요. 예. 근데 보통은 화, 금, 목이고, 만약에 월, 수, 금 중에 우리 서로 조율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저녁에 일주일에 한 번이든 그렇게 해서 나오면 얘기하시면 돼요.
얘기해 준 거 있어?
아싸, 화이팅을 해야지.
아니, 하는데. 커트가 너무 잘해. 그러니까 짧은 거를 할 줄 몰라요. 어, 어, 어.
짧게 넣고 돌아서서 웬만하면 때려버려야 돼.
짧은 게 안 나와.
길게 길게 가면 저희가 워낙 커트가 좋으니까.
어, 그러니까 정말.
음. 그러니까 커트로 하면 밀리잖아.
어, 너 그래?
그냥, 그냥 민으로 밀고 그냥 돌아서 때려. 왜, 왜냐면 따라 골라버리면 헷갈리니까 그냥 돌아서서 그냥 커트 민서브 넣고 돌아버려서 때려버려.
그냥 차라리 민서브 넣고 그냥 해야 돼.
그냥 랠리로 가지 말고. 어, 뜨는 걸 잘하니까. 그거를 활용을 못하고 있다고 지금. 저희가 커트가 좋아요. 찬스는 때려버려. 대주지 말고 쳐버려야 돼. 민으로 확 넣고 뜨면 돌아서 때려버려.
응.
지금도 패널대로 치냐?
예, 편하게 치죠. 시합 계속 나가요, 저는. 이렇게. 그래도 사부에서 살아있어요, 아직까지.
음,
<laughs>
사부로 나가?
네, 사부로. 사부에서도 아주 뭐, 경쟁력이 저는 거의 팔십 퍼센트 있는데, 아직까지는.
오유, 씨. 야, 그래?
예. 근데 뭐 요즘은 젊은 애들이 좀 세가지고 단식을 해도 하나니까 그나마 좀 버틸만 해요.
음.
단식은 한 육십, 칠십 퍼센트 되고, 복식은 거의 구십 퍼센트 되죠, 복식은.
너 원래 복식 잘 치잖아.
예, 그러니까 복식은 계속 복식에서는 아직까지 사오부에서는 괜찮았죠.
신곡탁구클럽 유복희,
괜찮.
신곡탁구클럽 유복희 이성숙에서 찾습니다.
나이스! 영동이는 잘 있어요?
영동이는 우리, 우리 구장 안 나와.
안 나와, 이제? 이제 은정이 나랑 어떻게 뭐 해결 끝났나? <laughs> 오래, 오래됐죠?
뭐네.
둘이 파트너.
아, 파트너?
<laughs> 십 년간 그렇게 다녔잖아요.
그, 그렇지.
원래. 근데 채서 어느, 어느 순간에 둘이 이제 안 다닌다고 그냥.
영동이 저기 있네.
예, 어딨어요? 그렇네.
저기 있네.
<laughs> 남편이 있으니까 어쩔 수 없죠. 그죠?
그럼.
예. 임자를 만났구만. 어? 워낙 또 그렇지. 야. 그래. 오케이. 야.
탁구가 나보다 한 수 이하면 할 수 없는 거야. 딱, 딱 치면 알잖아. 아이고, 나보다, 나보다 한 수 이다.
그러면 약간 조아님 모시고 가야지. 뭐 똑같은 걸로 가면 안 돼. 민도 짧게 넣었다가 길게 넣었다가 흔들어 흔들어. 어, 저기 대준단 말이야. 대주지 말고 쳐. 대주지 말고 쳐야 되는데 이미 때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구만. 그거를 대줘버리면은 아유. 아까부터 미리 선제를 가져가야지.
자, 신곡탁구클럽 박서인, 신곡탁구클럽 김영호, 유나미탁구 김정인, 신곡탁구클럽 이미정. 자, 신곡 이미정, 유나미 김정인, 신곡 김영호, 신곡 박서인 오셔서 체크하세요.
천천히 천천히. 저 형님 본래 뭐 공릉 더 공릉 있을 때 공릉에서 쳤던 형님이에요. 오래 몇 오래 쳤죠. 그러다가 일로 이사 와서 여기서 이제 자리를 잡고 지금 의정부 쪽에서 지금 치고 있는 거예요.
어.
야, 그래도 많이 늘었네, 영웅이도.
거기 국내에 그, 누구지? 그, 탁구장, 지금 그, 이름, 이름.
관장님이? 이찬, 이찬 관장님?
그래, 그래.
예.
지금도 하고 있어?
하고 있죠, 그대로. 예, 워낙 거의 꾸준하니까요. 자리를 자꾸 쳐야 돼. 대충 치면 안 돼. 오케이.